자, 요건 요거 품사를 말이야. 한 번에 통째로 기억하는 게 좋단 말이야. 스토리와 함께. 어허. 근데 뭐를 먼저 생각하냐면 몸통. 몸통에 뭐가 달려있어?
팔다리.
아, 팔다리. 몸통과 팔다리. 요거를 먼저 꼭 떠올리도록 해. 몸통은 고정돼 있고 팔다리는 움직인다 하는 거. 아. 자, 그래서 품사가 뭐뭐 있냐 하면은 반드시 요 몸통, 체언이 있고 팔다리, 용언이 있다. 요거를 먼저 생각해. 자, 근데 무슨 무슨 언이라고 하는 거는 뭐에 따른 기준이었어? 뭐에 따른 분류 기준이야?
역할.
문장에서 하는 역할. 자, 체언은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한다?
주어, 목적어, 보어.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한다. 사실 이거 말고 다른 역할도 할 수 있어. 체언은 지 하고 싶은 역할 다 할 수 있어. 서술어 역할, 부사어 역할, 관형어 역할 다 할 수 있어. 자, 용언은 문장에서 무슨 역할?
서술어.
서술어 역할. 요렇게를 일단 구분을 하시고, 자, 체언에는 뭐뭐 있다? 체언에는 뭐뭐뭐? 명사, 어, 대명사, 수사.
아,
명사가 뭡니까? 명자가 무슨 명자예요?
이름.
아, 이름 명자. 그럼 어떤 대상의? 이름. 자, 명사 아무거나 예를 들어보세요.
선생님.
선생님, 또 아무거나.
시계.
시계, 뭐 자동차, 뭐 좋습니다.
자동차.
요딴. 자, 대명사의 대는 뭐 어떻게 한다고?
대신.
아, 뭘 대신하는 거지?
명사를.
아, 명사를 대신한다. 아무거나 예를 들어보세요.
그.
그, 그녀, 이것, 뭐 요딴 것들이 있겠지. 자, 수사의 뭐 이거 넘버 아니겠습니까? 넘버. 수와 관련된 표현들. 예를 들어보세요. 수, 일, 첫째, 또
첫째. 하나.
둘째, 하나, 뭐 그딴 게 있습니다. 좋은 얘기네요.
새, 새는요, 그 수사가 아니죠.
응. 어.
새 친구들 하면.
자, 수사랑 헷갈리는 게 하나 있어. 뭐냐면 수관형사라는 게 헷갈려. 수관형사는, 자, 관형사니까 뭐를 꾸며주겠어?
체어.
어, 체언을 꾸민다, 명사를 꾸민단 말이야. 한, 두, 세, 뭐 요런 애들이 있어. 그러면은 내가 이거를 헷갈려 할 필요가 없는 게 체언이랑 관형사랑 똑같아, 달라? 완전 다르단 말이야. 관형사는 뭐가 절대 안 돼?
사람,
조사가 절대 뒤에 못 붙고 체언은 기본적으로다가 조사가 붙어 있고 그걸로 접근하면 되니까 헷갈릴 이유가 없는 거지. 자, 참고로 이 대명사에서도 지시대명사하고 지시관형사, 이, 그, 저 얘랑 헷갈릴 수가 있는데 이것도 헷갈릴 필요가 없지. 왜냐면 체언이라면 체언. 얘는 체언이 아니잖아. 관형사잖아. 마찬가지로 조사가 못 붙는다고. 자, 체언. 체자가 무슨 체자라고? 몸체, 몸통. 중요하네. 중요해. 그럼 뭐가, 뭐가 달라붙어 있어야 돼? 에이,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아, 관절입니다. 관절. 자, 관절에 해당하는 언. 무슨 언입니까?
관절,
관계언이고, 뭐 있습니까?
조사,
조사지. 조사는 기본적으로 뭐 띄어쓰기를 안 하는 거고. 자, 관계언이나 조사나 똑같습니다. 관계언은 다른 말 또는 다른 단어와의 뭐를? 문법적인 관계를 알려주니까 관계언이겠지. 관계, 관계, 관계. 어? 자, 조사도 다른 말과 문법적인 관계를 밝혀준다. 알려준다. 나타내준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되는 거고.